네, 안녕하세요. 은원입니다. 네, 오늘은 이제 금요일, 금요일이고 저는 어디일까요? 네. 네, 여기 지금 수락산이에요. 수락산. 오랜만에 수락산에서 대기하려고 나왔습니다. 네. 커피 한잔 하면서 네, 대기해보려고 하고요. 금요일 콜이 좀 늦게 뜨죠. 그만큼 좀 일찍 잡으면 또 괜찮은데 일찍 잡고 나가면은 또 연계가 이렇게 잘 될 수도 있는데 또 콜을 늦게 잡으면 엄청 늦게 잡죠. 예, 또 금요일이 또 그르쳐서 빨리 치고 나가면 좋겠습니다. 예. 과연 오늘은 콜이 어떨지 모르겠어요. 어저께 공휴일이었잖아요. 그래가지고 콜이 좀 없을 것도 같아요. 예. 과연 어떨지 <laughs> 일단 대기를 좀 해보겠습니다. 지금 시간은 한 여섯 시 반 정도 된 것 같아요. 네, 커피 한잔 하면서 대기하는데요. 조용하더라고요. 예. 자배가 딱 두 개 들어왔어요. 두 개. 하나는 티맵으로 어, 중계동 가는 삥이었나? 예, 만 육천 원짜리, 예, 만 육천 원짜리 하나 들어오고, 그리고 한참 있다가 콜이 하나 들어와가지고 제가 지금 잡았어요. 예, 잡고 출지 가고 있는데 콜 보여드릴게요. 요 콜입니다. 명륜 일가, 그러니까 혜화동 쪽이에요. 가는데 오래 걸려요. 예. <laughs> 오래 걸리는데 지금 요 콜 안 잡으면은 또 콜 잡는데 오래 걸릴 것 같아가지고, 예, 오래 죽을 것 같아서 요 콜 잡았고요. 지금 혜화동 가면은 종로 쪽으로 이동해도 되고, 예, 뭐 혜화에서 있어도 되고요. 혜화동 쪽 가서 이어갈게요. 여기 이제 명륜 일가, 예, 혜화동 쪽 왔습니다. 예, 좀 높이 있죠, 깊게. <laughs> 어, 빗방울이 조금 내릴라 그러네요. 예, 한두 방울 떨어지는데 내일 비 소식이 있죠. 내일 새벽부터 있는 것 같은데, 아, 일단 저는 종로 쪽 생각하고 있어요. 예, 종로 쪽 가가지고 대기하려고 합니다. 네, 버스 타고 종로 쪽으로 가다가 콜 하나 잡고 내렸어요. 네, 콜 보여드릴게요. 요 콜입니다. 가양동, 가양동 가는 콜이에요. 가양동 가서 이어갈게요. 예전에 그 성적을 수음이 양가로 이렇게 나눴죠. 그 수음이 양가, 수음이 양가 반대로 가양동, 네, 가양동에 왔고요. 어, 일단 발산역 쪽으로 좀 가려고 해요. 네, 착지가 나쁘지 않습니다. 도보로 한 일 점 칠 킬로미터 되는데 버스도 있어서, 네, 버스 타고 이동하려고 하고요. 여기 보니까 일레클도 있는데 오, 오, 이거 지금 맞춤콜 들어왔네요. 예, 요거 갈게요. 예, 가양동에서. 요 배곧 가겠습니다. 배곧 가서 이어갈게요. 배곧 왔습니다. 아, 정말 오랜만에 맞춤콜이 들어왔어요. 제가 아, 지난 월요일 사 일 됐죠. 사 일 전에 맞춤콜 두 번을 거절했는데 그 뒤로 맞춤콜이 하나도 안 들어왔거든요. 근데 오늘 사 일 만에 맞춤콜이 들어와가지고 잡고 배곧으로 왔네요. 제가 며칠 전에 배곧에서 첫차 타고 복귀했죠. <laughs> 시간대가 좋아요. 콜들 울리고 있는데 이쪽 아비뉴 프랑 쪽 이동해가지고 대기해 볼게요. 지금 콜도 울리고 있어요. 어, 비가 꽤 많이 옵니다. 예. 아, 비가 좀 일찍 오네요. 새벽에 올 줄 알았는데, 아, 대기하다가 빈콜들 꽤 여러 개 떴는데 안 잡고요. 대기하다가 지금 콜 하나 잡았습니다. 보여드릴게요. 예, 요 콜입니다. 아, 독산동, 예, 독산동 가는 콜이에요. 독산동 가서 이어갈게요. 여기 독산동, 예, 독산동 왔습니다. 어, 비가 꽤 내려요. 아, 우산 없는데, 아, 이렇게 비가 일찍 올 줄 몰랐네요. 예, 날씨가 좀 흐리긴 했는데, 아, 일단 세류, 세류동 고민이 되네요. <laughs> 확 땡기지가 않아요. <laughs> 일단은 버스 이제 타고 저는 여기 구로 디지털 단지 쪽으로 좀 갈까 합니다. 예, 구디 쪽 가가지고 얘기 한번 해볼게요. 예, 요 콜을 잡았어요. 예, 그러니까 착지, 제가 지금 이게 온 착지 이쪽, 여기 이제 삼 차, 골드파크 삼 차 쪽 착지였잖아요. 여기서 전에도 한번 콜을 잡아봤는데 이쪽에서 은근히, 은근히 뜨문, 뜨문 콜이 뜹니다. 아까 그 세류 사거리 가는 콜, 그걸 좀 키워 먹어보려고 바로 버스 안 타고 살짝 대기해 봤는데, 그거는 계속 삼만 오천 원이었고요. 아, 요 콜 떠가지고 잡았습니다. 송도 가는 콜. 예, 송도 가서 이어갈게요. 예, 송도 왔습니다. 예, 금방 왔어요. 착지 좋죠. 해경 인근이고. 그래서 대기해 보겠습니다. 어, 아, 육만 천 원 전농동. 아, 보셨나요? 아, 순삭됐네요. 와, 육만 천 원 전농동. 와, 아깝네요. 대기해 보겠습니다. 와, 여러분. 아, 제가 콜 하나 잡았는데요. 일단 요 콜을 잡기 전에 그, 예, 이만 육천 원짜리, 예, 빈콜을 이제 패스를 했는데 오이도 가는 콜이더라고요. 빨간 등대 쪽. 그거 안 잡고 대기하다가 콜 하나 잡았습니다. 보여드릴게요. 요 콜입니다. 예, 여주 가는 콜을 잡았어요. <laughs> 여주 가서 이어갈게요.
여주에 왔습니다. 예, 여주 왔고요. 와, 오면서 영동고속도로 타고 오는데 거기 마성터널 좀 못 가가지고 와, 고속도로에 갑자기 고라니가 뛰쳐나오는 거예요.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. 예, 가까스로 피해가지고 왔는데 와, 저 고속도로에 고라니가 있는 건 처음 봅니다. 뭐 이렇게 그냥 일반 도로에서는 본 적이 있는데 와, 그 고속도로 달리고 있는데 고, 고라니가 뛰어나가지고 정말 깜짝 놀랐어요. 예. 어, 다행히 피해가지고 정말 다행이고요. 예, 그러고 이제 왔는데 여주 내에 두 군데를 경유를 했어요. 두 군데를 경유를 하고, 아, 아까 이제 손님이 일부러 이제 터미널로 찍어 놓으신 것 같은데 터미널이 아니고 이 잠봉동인가 전봉동인가, 예, 그쪽이 착지였어요. 그래가지고 이만 원을 받았습니다. 예, 만 원 더 주시려고 해가지고 아, 좀 더 주셔도 된다. 그래가지고 이만 원 더 받았고, 그러니까 두 군데 경유하고 착지 변경까지 된 거잖아요, 사실. 그래가지고 이제 이만 원 더 받고 손님이 자기도 배고프다 그러면서 라면 사준다고 라면을 같이 먹었어요. 그래서 컵라면 하나 먹고 그러고 있는데 그쪽 편의점 앞쪽에 또 다른 기사님이 한 분 계셨어요. 그래가지고 라면 다 먹고 그 기사님이랑 어, 택시 불러가지고 오천 원씩 해가지고 만 원 내고, 근데 미터기를 찍었는데 만 원은 안 나왔어요. 구천칠백 원인가 나왔는데 그냥 만 원 드리고, 예, 그리고 여기 지금 터미널로 왔습니다. 예, 터미널로 왔고 그 택시를 아마 그 다른 기사님이 카카오로 부른 것 같은데 부르고 기다리고 있을 때 구리 인창동 가는 게 칠만 팔천 원이 떴어요. 칠십팔 케이가 떴는데 콜마너로 누른다고 눌렀는데 못 잡았습니다. 예, 제가 느린 거죠. 그래서 그거 못 잡고 그리고 지금 터미널 와가지고 지금 대기하고 있습니다. 예. 그 기사님은 좀 이따 뭐 셔틀이 오나봐요. 셔틀 타고 이제 모란으로 나가실 것 같은데 저는 이제 여주 온 김에 한번 있어 보려고 합니다. 방금 중리동, 예, 중리동 가는 게 이만 팔천팔백 포인트 떴는데, 예, 중리동 콜은 안 잡았고요. 일단 대기를 좀 해보겠습니다. 예, 저는 지금 여기 있습니다. 예. 아, 아까 좀 전에 콜마노로 전봉동 쪽에서, 전봉동 쪽에서 어디 경유해가지고 아무튼 이천 쪽 가는 콜이 사만 구천 원이 하나 떴네요. 예. 예, 택시 타고 오니까 전봉동에서 뜨네요. <laughs> 아, 일단 대기를 해보겠습니다. 예, 어느덧 시간이 많이 흘렀습니다. 예. 지금 시간은 이제 네 시 십팔 분이고요. 아, 아까 그 온 지 얼마 안 됐을 때 그 전봉동 쪽에서 그 경유해서 이천 뭐 어디 가는 콜 있었잖아요. 그 콜이 경유 콜이었던 것 같은데 다시 떠가지고 경유 안 하고 그냥 부발 가는 콜로 떴어요. 근데 요게 계속 안 잡히니까 콜마너랑 카카오로 이렇게 올라가다가 안 잡히니까 이제 취소되고 다시 그 프리미엄 콜로 올라오고 막 그랬거든요. 그래서 가격이 제일 많이 올랐을 때 사만 사천육백 포인트까지 올랐어요. 그래가지고 아, 택시를 타고 가가지고 저걸 타야 되나 고민을 했거든요. 근데 택시비가 만 원 정도 나오니까 고민을 하다가 결국 나중에 빠졌는데 고콜이라도 탈 걸 그랬나 싶네요. <laughs> 지금 뭐 조용합니다. 예, 조용해요. 트루카도 한 대 들어왔는데 아마 그 다른 기사님들이 잡고 나가신 것 같아요. 예. 셔틀도 보냈어요. 모란 가는 셔틀 와가지고 만 원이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모란 가봤자 뭐 콜 잡으면 다행인데 모란에서 또 강남으로 택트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어, 택트를 안 했고요. 지금 그냥 여주터미널 쪽에 있습니다. 예. 아, 삥 하나 떴어요. 삥. 오학동 가는 거 만 오천 원. 근데 고콜은 안 잡았고요. 지금 이제 다섯 시 반이면 여주역에서 첫 차가 떠요. 판교 가는 거. 여주역이 지금 여기 있거든요. 예. 아, 일단은 좀 더 대기해 보겠습니다. 예. 한 시간 팔 분 남았네요. <laughs> 지금 다섯 시가 다 돼가고 있습니다. 예. 저는 지금 여주 종합터미널 버스 정류장에서 좀 앉아 있었는데요. 아, <laughs> 아, 여기 모기가 많아요. 벌레들이 많아가지고 모기한테 좀 물렸어요. 예. 좀 오면은 모기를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. 아, 그 여주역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하철이 다섯 시 반쯤, 다섯 시 반 정도에 첫 차가 뜨기 때문에 슬슬 타러 걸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버스 타고 가면은 첫 차를 못 탈 것 같고요. 걸어서 도보로 한 일 점 육 킬로미터 돼요. 예. 슬슬 걸어가가지고, 예, 지하철 타야겠습니다. 와, 여주 와가지고 콜을 오늘 연계가 좀 그래도 되는 편이었잖아요. 그래서 여주 와서도 콜을 잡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결국 못 잡고, 제가 여주 떨어진 게 아까 저기 그 전봉동 쪽에 떨어진 게 두 시쯤이었는데, 예, 고객님이랑 라면 먹고, 라면 먹고 다른 기사님이랑 이제 택시 타가지고 여기 온 게 한 두 시 반 정도? 네, 두 시 반 정도 됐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지금 한 여기 터미널 쪽 온 지도 한 두 시간 반 정도 됐어요. 예. 아, 콜을 못 잡고, 아, 결국, 예, 대중교통 타고 복귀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. <laughs> 여주 여행, 예. 여기 이렇게 여주 종합 관광 안내도가 있네요.
이제 저는 이쪽으로 걸어가면은 여주역이 나옵니다. 저기 여주 우체국도 있네요. 예, 날이 밝아오고 있죠. <laughs> 어, 광화문에도 예, 세종대왕 동상이 있는데 여기도 예, 세종대왕님 동상이 있네요. 어, 아, 저는 아직 더 걸어가야 됩니다. <laughs> 여주역 왔습니다. 예, 걸어왔어요. <laughs> 아, 오는데 거기 터미널, 버스 터미널 쪽에서 삥콜 하나 뜨더라고요. 삥콜. 예. 여주 삥콜 떴는데 이만 원 됐다가 한번 올라서 이만 오천 원, 그러니까 이만 포인트까지 올랐는데 가면은 다시 여주 오는데 한참 걸리겠더라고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안 잡았고요. 예, 여기서 이제 복귀하겠습니다. 예, 이제 지하철 한 십 분 남았어요. 예, 차계부 정리하고 마감할게요. 마감하겠습니다. 오늘 총 여섯 콜, 여섯 콜 탔고요. 예, 순익은 이십오만 원 좀 못했는데 집에 가는 차비 빼면은 한 이십사만 오천 원, 예, 이십사만 오천 원 정도 했네요. 예. 아, 좀 많이 아쉽습니다. 예, 여기 여주 와가지고 뭐 하다못해 삥이라도 하나 잡을 줄 알았는데 결국 못 잡고, 예, 여주 떨어진 게 두 시인데 다섯 시 반에 첫 차를 타고 올라가게 되네요. <laughs> 아, 아쉽네요. 예. 아까 아니면은, 그러니까 떴던 콜들이 아쉽죠, 더. 예, 결국 콜을 못 잡았으니까 중리동 가는 거 이만 팔천팔백 포인트인가? 그것도 떴는데 터미널 쪽에서, 예, 그것도 안 잡았고, 아, 전봉동에서 이제 up 많이 됐을 때 택시 타고 금방 가니까 갔어도 되는데 <laughs> 그래도 아, 요게 그 구리 인창동 칠만 팔천 원 콜을 봐가지고 예, 눈이 좀 높아졌던 것 같아요. 예, 또 큰 게 뜨겠지 해가지고 아, 안 잡다 보니까 <laughs> 결국 예, 대중교통 타고 복귀합니다. 줄 때 가야 돼요. <laughs> 예, 너무 좀 큰 콜을 노렸던 것 같고요. 아, 그리고 저 두 번째 콜 가양동 간 콜은 그 인근 가양동 인근 경유해가지고 이제 프리콜이어가지고 경유 있음 버튼 했더니 눌렀더니 이천 원 올랐어요. 이천 원. <laughs> 이천 원 올라가지고 사만 천 원짜리 콜이 됐습니다. 예. 예, 오늘 이렇게 탔습니다. <laughs> 오늘 다들 어떻게 타셨나요? 예, 저는 이렇게 탔고요. 아, 오늘 일하신 기사님들 모두 수고 많이 하셨고요. 네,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